다음으로 올해 국세 수입 재추계 결과와 세수 추계 개선 방안에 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7월까지 세수 실적과 향후 세입 여건을 감안해 올해 국세 수입을 재추계한 결과 올해 예산 367.3조 원 대비 29.6조 원 부족한 337.7조 원으로 전망됩니다. 나라 살림을 책임지고 있는 기재부의 장관으로서 이유하를 불문하고 코로나19 이후 4년간 세수 추계 오차가 반복된 상황에 대해 송구스럽게 생각하며 이에 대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오늘 기재위 위원님들께 최근 세수 추계 오차 발생 원인을 정확하게 설명드리고 세수 추계 개선 방안과 재정 대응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가 경제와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예측 불가능하게 되어 전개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세수 오차가 확대되었고 우리나라도 높은 대외 의존도 등으로 인해 외부 불확실성이 높아진 환경에서 정확한 세수 추계가 어려운 측면이 있었습니다. 최근 4년간 반도체 등 주요 기업 실적의 변동폭이 확대되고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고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법인세와 자산시장 세수가 예상보다 큰 폭으로 변동하였습니다. 21년과 22년에는 대외적으로 코로나19 위기로부터 글로벌 경제 여건이 예상보다 빠르게 개선되며 기업 실적이 큰 폭으로 증가했고 대내적으로는 부동산 시장이 과열됨에 따라 법인세와 양도세 등 자산시장 세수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21년, 22년 당시 세수 오차를 개선하기 위해 외부 전문가의 참여를 확대하고 코로나19 이후 급변하는 세수 여건을 반영할 수 있도록 세수 추계 모형을 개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3년에는 전년에 발생한 글로벌 복합 위기로 기업 영업이익이 예상 달리 크게 악화되면서 법인세가 큰 폭으로 감소했고 과열되었던 부동산 시장이 정상화되는 과정에서 자산 관련 세수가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올해는 지난해까지 이어진 어려웠던 경제 여건 하에서 기업 실적이 당초 정부와 시장의 전망을 크게 하회하여 법인세가 대폭 부진한 상황입니다. 정부는 23년 이후로도 최근 세수 오차가 대내 여건의 급격한 변화로 인한 것임을 고려해서 경기 예측을 위한 각 분야별 전문가 참여를 더욱 확대하고 세수 추계에 민간의 시장 전망을 직접적으로 반영하는 등 다방면으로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수 추계 오차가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정부는 기존의 세수 추계 관행을 탈피하고 보다 열린 자세로 세수 추계를 모든 과정에서 국회, 외부 전문기관 등이 참여하는 방식으로 근본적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경제지표를 전망하고 추계 모형을 설정하는 초기 단계부터 마지막 세입 예산안 편성 단계까지 국회 예산정책처, 조세재정연구원, KDI와 함께 정부가 가진 정보를 최대한 공유하고 협력하고자 합니다. 각 전문기관이 축적하고 보유한 전문성을 활용함과 동시에 협력을 통한 시너지를 창출하여 최선의 세수 추계 결과를 도출할 계획입니다. 이는 보다 객관적이고 전문적으로 세수를 추계함으로써 세수 추계와 재정 운영에 대하여 기재부가 국회와 국민에게 더욱 책임있는 자세로 임하기 위함입니다. 아울러 AI 빅데이터 기반 세수 추계 모형을 개발하고 미시 과세 정보 활용을 확대하는 등 다양한 세수 추계 개선 노력 또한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올해 예상되는 국세 수입의 부족분에 대하여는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유지하며 국회에서 승인해 주신 예산을 차질 없이 집행하기 위해 정부 내 가용 재원을 최대한 활용하여 우선 대응코자 합니다. 아울러 금번 결산국회에서 지적해 주신 우려사항 등을 충분히 고려하여 구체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관계부처 및 지자체 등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현장 애로사항 등 의견을 수렴 중에 있습니다. 의원님들께서도 소중한 고견을 주시면 대응 방안에 적극 반영토록 하겠습니다.
네. 부총리님, 금년 5월 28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올해 세수 전망 관련해서 우리 부총리님이 대규모 세수 결손은 없을 것이라고 기자들한테 얘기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30조 원 재추계 결과 30조 원 결손이 예상되는데 이거는 대규모 결손입니까 아닙니까?
제가 그 앞부분에 작년과 같은이라는 말을 붙였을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 규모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쨌든 30조 원이 대규모 결손입니까 아닙니까?
작지 않은 규모입니다. 네.
예, 대규모 맞죠? 2021년도에 61조 원의 초과 세수 오차 원인을 당시 기재부는 경제 회복세가 예상보다 빨라서 경제지표 전망치의 플러스 오차가 확대됐다고 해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30조 원 결손의 오차 원인은 2023년 지난해에 경기 둔화 여파가 더 마이너스로 예상을 뛰어넘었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경제 회복세도 예측 못하고 경기 둔화 추세도 예측이 안 되면 기재부의 존재 이유는 뭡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로 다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아주 큰 틀에서 저희가 완벽하게 관련 기관들하고 해서 저희가 기재부가 지금까지 했던 그 세수 추계하는 방법들을 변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좀 진지하게 이 문제에 대한 접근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막연한 아까 정일영 의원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낙관론 여기가 큰 원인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 재추계 관련해서 좀 의문점이 있습니다. 정부 재추계를 세부적으로 보면은 법인세를 8월부터 5개월 동안 30.2조 원, 그러니까 법인세 정부 연간 목표치의 48%를 5개월 동안 걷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거에 대한 관건은 8월 법인세 중간 예납이 될 겁니다. 지금 9월인데 올해 8월 법인세 중간 예납 실적 가집계가 나왔습니까?
네, 나왔습니다. 네, 제가.
그러면 이 재추계에는 그 가집계가 들어간 겁니까?
네, 들어간 겁니다.
예. 그러면은 그 원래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대기업의 영업 실적이 회복되고 있으니까 지난해 그렇게 저기 법인세 중간 예납이 많이 늘어날 거라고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실적 악화 때문에 이번 중간 예납 때 결손이나 세액공제가 있어서 녹록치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됐는데 이쪽 분야는 어떻습니까? 반도체 업종은?
지금 아마 지금 말씀하신 거 맞죠? 지금. 그렇죠? 네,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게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거 감안해서 된 거란 말씀이죠.
네, 네.
예. 그 내년도 지금 이제 정부가 그동안에 늘 얘기했던 것은 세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상반기에 물어보면은 상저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상반기에는 낮지만 하반기에는 낙관적일 거다. 그런데 결국은 또 30조 원이라는 대규모 세수 결손이 나왔고요. 지금 내년도 세수 추계 관련해서는 금저차고라고 저는 봅니다. 뭐냐면은 금년에는 좀 낮지만 내년 경기는 좋아질 거다. 차년도에는 좋아질 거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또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반도체 경기가 내년에 그렇게 좋지 않다고 지금 모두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세수 전망도 다시 한번 꼼꼼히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도 동의를 합니다만 의원님 아시다시피 내년 세수 전망은 올해 실적을 반영한 겁니다. 또 올해 기업들 영업 실적은 뭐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건 뭐 의원님도 아실 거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내년 세수 전망과 관련된 부분들은 저희가 여러 가지 것들을 저희 나름대로 노력을 했고, 그다음에 KDI하고 조세연구원하고 저희가 공개적으로 토론회까지 해가지고 같이 숫자를 맞춰봤습니다. 물론 지금 저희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다시 좀 저희 걸 잘 짚어봐라 하는 건 저희 똑같이 지금 말씀대로 다시 짚어보겠습니다. 그렇지만 하여튼 그런 노력을 해왔다. 그리고 또 내년 세수 전망은 올해 기업 실적을 반영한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내년도까지 세수 결손이 계속 이어지면은 정말 한덕수 총리가 정부를 물려받을 때 나라가 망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세수 결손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정말 나라가 망할 수도 있겠다는 위기감이 듭니다. 그래서 내년도 세수 부분에 대해서 금년도 세법 개정안도 다시 한번 좀 검토를 해주시고 대규모 감세안에 대해서도 전면적으로 재검토를 좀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